나눠 먹는 게 아니라 얘가 내 거 뺏어 먹는 건데 오늘 한번 주는 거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그거 해야 되지. 사다리 타야지.
네, 맞습니다.
오케이.
뭐야, 어디서 40대 소리가 들려, 목소리가?
뭐라 했니?
40살 목소리가 들리네.
아주머니, 클랭이 괜찮으시겠어요?
누구 팀에 할아버지는 있는데 어떡할래?
제가 그러면은
노망난 할아버지 어떻게 모실래, 너?
벌써 시작했네, 벌써. 어?
손녀짓 해야죠, 손녀짓.
아, 왜?
목청 존나 크네, 진짜.
아, 벌써 말린다. 벌써 말린다.
아, 왜?
자, 하나, 둘, 셋, 도전!
왜? 도전!
뚜두두루뚜.
나 밥 안 먹었다.
뚜루뚜루뚜루뚜루.
스포 금지요. 스포 금지요.
제발.
뭐야? 아, 병신 절로 갔다. 아싸.
아.
사실 아니보다 내가 좀 더 잘해.
아가 존나 심해.
이겨줄게, 이겨줄게.
존나 못한다니까. 그냥 존나.
아니 성태 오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존나 헤은거리는데?
하는 게?
뒤에 뭐야?
아, 뒤에 왔네. 아. 이거 해라 해라. 연막 안 했다 여기. 아, 이거 씨발 뒤에 뿌락지 새끼. 아, 그냥 차 타고 갈 걸 그랬나. 아. 연막 이거 왼쪽에서 까는데 내 왼쪽에서? 아, 뭐야? 아, 수류탄 뭐야? 아, 씨발.
내가 가면.
아, 아니야 아니야, 와봐. 아니야, 와봐. 내 엉디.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저 안에 들어왔다. 안에 있다. 아니야, 안에 있어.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천천히. 그냥 애들한테 가. 애들한테 가. 애들한테 가라니까. 씨발 또 말 안 듣네. 아.
어디로 갈까요?
서클 바뀌겠는데?
샤인머스켓이 왜 저렇게 커?
3번 갈까, 3번? 3번 가서 밥이나 먹어.
아니 왜 저렇게 커? 과일이? 뭐 주먹만 해.
샤인머스켓이야.
뭐 얘들아 집에 있다. 나 배가 미안, 빨리 갔다 올게.
주먹 머스켓이다. 존나 크네.
야, 차 밖에 있다. 야, 씨발 차 밖에 있다.
뺄게 뺄게.
3번은 어떻게?
따개비도 사람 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어디가?
못 빼, 나는 못 빼. 난 절대 못 빼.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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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집에 있어. 아니 뭐해 얘들아.
아, 씨발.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와, 존나 잘했는데.
씨발 진짜.
얘네 다 샷건 들고 있네.
아니 뭐 3샷. 아, 씨발 3샷건이다.
아, 개 아깝다.
야, 내 쪽으로 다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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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할만해 할만해. 이번 in circle이야. 돌아 돌아 돌아. 아, 뭔 애들이야 씨발. 아유 씨.
아 여기까지 돌았어. 아.
부럽다.
아, 다행이다. 이만이랑 팀 안 돼서.
아, 10년. 나 오늘 진짜 존나 잘했어. 미안한데 진짜.
아니 근데 너랑 하면은 말린다니까 멘탈이 나가 그냥.
아, 진짜 개어이없어. 저런 옷가가 어딨어. 그럼 사람들이 뭐 내가 뭐 괴롭히는 줄 알잖아. 내가 오늘 뭘 잘못했는데. 나 말도 존나 잘 들었는데.
아니 잘못한 거 없다고. 잘못한 거 없다고. 근데 아니야 너랑은 뭔가 이게 게임이
프레임 씌우지 마 병신 새끼들아. 조카 내가 제일 짜증나. 원래 1, 2, 3 tier들이 못해서 지는 거야 킬내기 병신 새끼들.
아니 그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성나가게 하는 플레이가 있다니까.
그냥 어쩌라고 병신 새끼들아.
니 자아가지고 푸시 갔을 때 그때 내가 그런 거에 내 스택이 쌓이다 보니까 석이
뭔데 딱 한 번 말했잖아. 그러고 내가 씨발 산옥에서 세이브도 해주고 내가 얼마나 그랬는데.
아 그러니까 근데 많이 늘긴 했어. 총도 잘 쏘긴 하는데 이게 너랑 말려 그냥 게임. 아 진짜 잘해.
근데 윤희는 근데 이제 진짜 빈말이 아니라 잘해.
진짜 잘해.
잘한다.
이수피 박나닝 너들도 한마디씩 거들어. 킴성태가 말렸다고 개지랄 싸가지고 그때부터 우리 그냥 의욕 존나 잃고.
근데 내 입장에서는 오늘 다
지랄하고.
근데 그게 어떻게 나 때문이야 이 년 놈들아. 이 개 년 놈들. 그냥 입국 딱 해가지고 한마디도 못하는 거 봐.
니 때문에.
이
수피는 오늘 잘했어. 수피는 잘했고 내가 또 성 나가는 년이 한 명 있어.
나닝이 언니.
박나닝은 나랑 같은 편. 박나닝은 나랑 같은 편 하면 존나 상대편으로 하면 존나 잘해.
인정. 씨발 새끼.
항상.
왜 그런 줄 알아?
수피가 대위밸런스인데 또 뭐 분위기 곱창 냈다고 하겠지 또.
그러니까 왜 그런 줄 아냐고. 네가 나에겐 이만이야 이 씨발 새끼야.
그래 씨발 새끼야.
또 분위기 곱창 냈다고 하겠지.
못해서 졌는데 오성 경기할 때 졌잖아.
박나닝 박나닝.
이만 같은.
근데 나은이 언니, 너가 나한테 이만이라는 거 무슨 뜻이야?
어?
패드립 한 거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지. 김성태가 너한테 뭐라 하는 것처럼 나도 그거다 이거지.
패드립이 뭐야, 씨발.
아, 그니까 박나닝은 킴성태 때문에 말렸다?
그거지.
그래.
너랑 팀했어?
아니 이거 사비 만개빵 걸고 이만희 나랑 상대편으로 지켜줘 이번 판. 아 나 무조건.
와, 나 진짜.
야 이만희 나랑 2만 개빵해.
몰라. 어, 왜?
나랑
이만개빵 가자.
어?
2만 개빵해.
아.
아니 잠깐만, 그러면 양쪽으로 건다는 거야?
아니 그냥 한 판에.
아니 만개 통일하지 왜 2만 개 걸어?
그러면
아니 알아서 할게 이만희랑 나랑은.
아니 그래놓고 너는 만 개만 걸어서 제대로 안 했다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나 대휘?
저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할 거니까.
꼼짝마 경찰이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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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빠른 곳으로.
2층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2층.
2층 빨라? 아 근데 얘네가
나쁘지 않아.
응, 나 그냥
좀 더 빠르긴 하다. 아 상현이 빠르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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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옆에 하나.
총이 없어 씨발.
얘도 없어요. 총 가지고 내린 애 잡았고.
나 총 찾아야 돼. 잠깐만 잠깐만. 못 간다 못 간다 잠깐만 못 간다.
뭐야 시트지 움직였네. 응.
하나 더 간다. 쟤네 밖이랑 싸우는 거 같은데?
응?
어, 그런 거 같아. 밖에 폭도
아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아 나 죽었다. 아 씨발.
괜찮아. 아 무슨 아, BJ였네.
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상하다.
아, 씨발.
아, 씨. 아, 핵이네. 아,
알게.
올다!
나이스.
병신 같은 년들. 한번 해봐. 느껴봐. 느껴봐. 이만희 위대함을 느껴봐.
아, 박나닝 기분 좋아 보이는 거 봐. 어?
김호징! 나 아까는 기죽어 보이고 나는 아까 힘들어 보였지?
그래. 어, 진짜로.
어깨 좁아 보이고.
그래.
아, 진짜.
별로였어, 너무. 마음 아파.
오기는 오는데
와봐, 와봐. 괜찮아?
오른 라인에 내린다.
응.
오른쪽.
난 괜찮은데.
박나닝 빠르다. 아, 왼쪽에 내리네?
아니 이 새끼, 아, 안돼, 왼쪽 이 새끼 좀 잠깐만.
야, 나 1층.
아, 렉 뭐야.
상윤이 도와주면 돼?
잠깐만. 반대 3층 총 먹었고. 여기 핑 하나 엎드렸어, 총 먹고.
나 1층이야.
응.
엎드려 있고 3층에 왼쪽.
반대 3층 하나 죽였어.
오른쪽도 하나 있어. 오른쪽 왼쪽 하나씩.
1번 가운데도.
오른쪽 하나 기절. 왼쪽 하나 더 있어 3층.
어. 아니, 거기서 올라오는 것만 봐줘. 2번 1층 있다.
반대에서?
응, 거기서. 거기서 반대 1층만 봐줘.
어, 올라왔어.
아, 하긴, 어디?
올라갔어. 올라갔어.
하나 잡았고. 급하게 안 했는데 몸 다 내놓고 쏘지 마.
응? 지금 총이 구데기라서.
또 뭔데?
언니 올라가요.
아! 2번, 2번, 2번.
언니 올라가요.
아! 2번, 2번, 2번. 반개 걸쳐있다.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어.
천천히 쏴, 천천히 쏴줘. 발밑으로 왔다. 천천히, 아니야. 제발 천천히 쏴야지 잡을 수 있다. 아니야, 제발.
아, 나 천천히 할게. 괜찮아.
핑 쏘고 천천히. 핑 찍어주고, 상현이한테.
핑. 기절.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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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옥상. 아. 나이스, 같은 팀이다.
내가 잡은 건데, 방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하나 더 잡았어. 아니야, 방금처럼 3층 올라오라고 할 때 있잖아.
어.
우리가 여기에서 올라오는 애를 잡았잖아.
응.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로 오면 안 돼. 원래 너 있었던 쪽에서 올라와야 돼.
이만 이해 못했어. 다시 설명해줘야 돼.
이해 못했어, 근데.
어.
사실. 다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아니 그니까 끝나고 보여주면서 다시 설명해줘야 돼. 저거는 여기서 말로 100번 설명해 이해 못해.
어, 맞아.
됐어?
인정.
이거 어려운 것이었어?
어.
아니 어려워 어려워. 사실 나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지금.
그렇군요.
한 30발만 줘요, 언니. 한 탄 정도.
아니, 앞에 고라니. 아니야.
앞에 사람.
얘 사람일까?
응.
둘이다. 얘 사람이라 생각해. 아니, 내려볼래?
Ping ping 바이 ping 바이 핑 바이.
아니야? 오탄 뿌렸어. 먹어봐.
하나는 어딘데? 위에도 있다 위에.
하나 더, 1번보다 더 오른쪽 아래.
1번도 있어 1번. 지금 1번.
내 능선, 내 능선.
거기 다 붙는다 다 붙는다. 거기 다 붙는다. 그 나무. 이 나무 하나 1번 1번
천천히, 천천히.
어.
1번 1번.
앞에부터 할게.
근데?
에이, 나 봤다.
잡았어, 잡았어. 2번. 2번 하나 있고.
씨발 뭐지 이거?
이번 하나 여기 해우소.
지금 2번 대가리.
내 머리 위도 하나 있어.
상현아.
핵 조심해봐.
바보야. 애들 되게 바보야.
바보긴 한데 핵 조심해봐.
응. 2번 하나 이거 하나 어딘지 알아?
여기 돌.
아, 3번 하나.
하나 내 머리 위쪽 3번 쪽. 조금 이상하게 쏘.
3번 기절 라스트 2번이야, 라스트 2번이야. 아니, 어, 잡았어.
3번 돌 잡았어?
아니야, 내 쪽으로 와봐.
어어.
저 위로 올리는 중.
2번, 야, 상현아, 너 쪽으로 뺀다.
아직 안 왔어. 안 올랐어. 안 올랐어.
나 이거
올라온다 이제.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얘는 왜 걸어가고 있을까?
뭐야? 대탄 여기 하나 있어. 와서 먹을 사람 먹어.
아니, 괜찮아.
차 소리, 차 소리.
나 먹어야 돼.
메인 도로, 메인 도로, 메인 도로, 메인 도로 막는다.
아, 야, 들어와. 아니야, 야, 일로 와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아니다, 아니다, 쟤네 가. 야, 야, 우리 돌 집었어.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케이.
돌 붙었다, 돌 붙었다. 아니야, 1층 내려가, 1층 내려가. 넌 폭 간다, 1층 내려가.
잠시만. 아, 나 이거 피가 하고 있어.
잠깐만.
아니야, 1층 내려가, 1층 내려가. 넌 폭 간다, 1층 내려가.
잠시만. 아, 나 이거 피가 하고 있어.
잠깐만.
천천히.
백업을 해줄게 그냥. 아, 옆돌집, 옆돌집, 옆돌집.
응? 어디?
이게 안 맞아? 오른쪽 사운드 있어.
이만이 내려와 볼래?
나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폭 갈게.
뭐, 잡았다.
안 갈게, 이러면 안 갈게, 안 갈게.
다른 팀이네.
돌집 없어. 헐.
다른 팀인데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새거.
응?
상현아, 이게 핑에 고라니 존나 많아.
나 이거 먹었어.
4명.
조끼.
2번? 아니.
끝났고. 지금 2번.
나 상현이 있는 쪽으로 가? 아니면 여기 계속 있어?
2번 상현이 쪽으로 가는 거, 지금 해우소는 너무
거기 있어도 돼. 갚아 먹어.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갈게.
많이 맞아. 오, 이만이 나이스. 씨발 치이는데? 내렸대, 이제 내려, 아니야.
얘네는 저기에 있고 이 오른쪽 막으로 가면 되지.
이번에
쏴줬어, 쏴줬어.
이만이 이쪽까지 와. 올다이!
나이스! 1번에 있어?
나이스 올다.
어, 2번에 있어, 2번.
1번 있어?
2번 이 사람들 좀 잘 쏘니까 조심해.
어우, 씨발, 야, 많이 잘하는데?
2번 둘. 그런데 폭폭폭 사이나 폭 조심, 폭폭폭폭.
나 알아. 뒤에 가서 피 먹으려고.
2번 하나 기절이고. 아니야, 혹시 폭 남아?
잠시만. 아, 없어. 연막 봤어.
나도 없어, 나도 폭 없어. 하나도 없어.
내 쪽으로 와볼래?
여기 1번도 있으면 좀 위험한데? 어, 나 갈게.
내 쪽으로
1번 근데
나를 앞세워.
와서.
멀어가지고.
아, 알겠다. 오지마, 오지마. 연막만 쳐줘. 오지 말고. 이거 상윤이는 위에 봐. 상윤아, 너 위에 봐.
아, 씨발.
그. 괜찮아, 괜찮아. 무리하지 마.
못 빠지, 못 빠지.
애 하나랑 2번.
아, 위에 찍는다.
아, 불 붙었다, 이거.
불타오르네.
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하나 더, 둘 더. 2층 하나.
아, 그럼 뭐 하고 있어, 지금?
라스 하나. 이만희 왜?
아,
뭐야, 왜 자살됐어?
아, 난 낙하산도 안 펴지고 그냥.
버거야, 버거, 저거. 튕김.
아, 진짜?
아, 그럼 뭐 하고 있어, 지금? 조용할게.
라스 하나? 라스 하나?
내 네모 어디? 내 오른쪽 봐줘.
아, 봐줄게. 고.
또 내려갔다.
강당 이쪽으로 갔다. 성태 쪽으로. 바로 앞에. 어우, 씨발 놀래라.
안에 거.
저거 살릴 수 있나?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오지 마.
기지마. 이만희 기지마. 아니야. 돼.
그래?
기지마.
나 안기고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돼. 믿어봐. 박나이 믿어봐.
차 있어서 돼. 제발요.
안 돼.
오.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아.
된다고 믿어봐.
씨발.
된다니까. 된다 했지.
어.
괜찮아.
사람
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올 때 조심해.
야, 여기 내려봐, 내려봐.
가자.
가자. 오른쪽 오는 거 조심해. 천천히. 하나 확인했어.
아, 이거 할 거야?
가자.
씨발.
2번, 2번. 내 머리.
오른쪽으로 다시 내가 감아서 올려줄게.
야, 아니야, 내 머리 조심해. 2번. 야, 아니야, 내 머리 조심해.
어?
2번. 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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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어, 쏘리.
너가 필 2번 진짜 필 1.
잡았어.
1이야 1 1.
하나 더. 유나, 너 앞에.
하나 잡았고. 아, 가는 중.
내 앞에 하나 있고 2번 라스트.
하나 더. 유나, 너 앞에.
하나 잡았고.
다음에 여기 핑.
아, 가는 중.
내 앞에 하나 있고 2번 라스트. 2번 라스트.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와, 좋다.
나 손 빨리 대줘야 돼.
왔어.
따이 많아.
이미 왔어.
나이!
오다이 나이스.
온다. 올라온다.
어디 쪽? 대충 핑 찍어줘.
요쪽, 요쪽, 요쪽.
급하게 쏘지 마. 죽일 수 있을 때 잡아줘.
지금 나무 왔어?
기다려, 기다려. 여기도 왔어, 여기도 왔어. 1번도. 지금 싸워도 됐어.
야야, 저 새끼 이상해. 조심해.
못 살릴 듯 일단.
하나 기절이고.
야, 멀리 기절이야.
하나 더. 파란 나무 뒤로 지나갔어.
이만희 in이지.
파란, 여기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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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응?
내 나무, 핑나무.
어?
버기 소리 뭐야?
이만희 못 살리네.
핑나무야, 나 살리지 마. 나 째고 있어. 내 시체 쪽.
못 살려, 못 살려. 페이지 때문에 못 살려. 살리려고 하지 마. 여기 핑, 여기 핑. 1번.
내가 오른쪽
딱 내 핑나무야, 내 핑나무. 파란 핑.
거기 3번도 있다고? 1번도 있는데?
아니야, 파란 핑 나무 있어. 파란 핑 나무.
아웃이니까 천천히 가야 돼.
아, 근데 이거 핵 아이디긴 하다, 약간.
In circle 하는 거 봐줘, 상현아. 나 여기 바로 먹게.
똥내나, 진짜.
아, 여기 돌아나. 형, 눈, 이거, 여기, 그거, 여기 차 있는데.
확인했어, 확인했어.
얘, 이 나무 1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경박사, 아, 여기 뛴다, 여기 뛴다, 여기 뛴다. 아, 이 새끼 핵이었던 것 같아. 옷차림이 핵이다.
여기 또 차, 폭 들어왔다. 둘, 셋. 맨 왼쪽 기절.
오른쪽 연막 기본 키 흑인이야. 조심해봐.
확인. 2번 기절이고, 가운데 하나 맨 오른쪽.
아, 봤어. 근데 한 마리 안 찾아지는데 뒤에
이렇게 하긴 한데. 여기 핵 같은 애 2번이야. 오른쪽 아래만 조심해.
오른쪽 아래로 하나 더 내려갔다.
야, 여기로 왔다, 이거.
아, 폭 하나만 까볼게.
백 조심하긴 해야겠다.
나이스.
아, 얘네 양각인가 본데?
오른쪽 아래 하나 있다.
2번 하나 더.
이러면 오른쪽 아래 살짝 봐볼게.
킬 뺏겼어. 2대2대 1이다.
오른쪽 아래 둘 아니었어? 오른쪽 아래 둘이었어.
아, 맞아, 맞아. 오른쪽 아래 둘이었어, 둘이었어.
붙었다. 앞에 붙었다. 붙었다.
10호? 10호 뿌리고 도망간다, 얘네.
이 나무, 이 나무.
어. 그 나무 계절? 나 피 먹어야 돼.
응. 죽겠다 이거. 좀 더 뒤로 가. 좀 더 뒤로 가. 10호.
라스트 이제 핵 조심해.
위에 위에. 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해주는구나!
아, 다행이다.
야호!
나이스!
야호!
못 간다. 나 삥 맞았어? 개급 봐줄 수 있나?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잡아줘. 하나 계절.
얘 근데 중간에서
2번 핑 좀 봐줘봐. 아니야?
봐줄게.
이렇게 빼갔어.
나 바깥에.
빼, 빼, 빼. 아니야, 오른쪽 차. 잡았어. 괜찮아? 상현?
사플 좀, 사플 좀. 우리 끝방, 우리 끝방, 우리 끝방, 우리 끝방.
응?
잡았어?
나이스.
오!
맞아, 맞아. 얘네 싸운다.
사플 차 우리 쪽으로 온다?
아, 보고 있어?
아니, 또?
야, 야, 야.
아, 뭐야.
내리면 안 되는데? 내리면 안 되는데?
미안. 있어?
야, 이 오른쪽에, 야, 야, 여기.
아, 뭐야. 아.
내리면 안 되는데? 내리면 안 되는데?
제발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미안. 내 시체 바로 앞에. 능선.
바로 앞에 있다고?
어, 여기 능선 내 앞에, 내 바로 앞에. M3.
잡았어. 상현아, 라스트 2번이야, 라스트 2번이야.
아, 미안해. 나 내리면 안 되는 줄 몰랐어.
아, 나 이걸 내가 못 받았다. 라스트 2번이야?
기다려봐.
잘 잡았어. 천천히 돼. 아, 씨발. 내가 병신같이.
괜찮아, 괜찮아. 나 내리면 안 되는 줄 모르고 내렸어. 네.
아니야, 괜찮아.
라스트 2번이야? 천천히. 잡았어.
나이스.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까비가, 이게 어그 좆싸개네. 됐다. 제가 쏴줘야 돼. 저 새끼가 쏴줄 거야. 저 뒤에 발이 쏴줄 거야. 제가 쏴줘야 돼.
야, 오른쪽에서 한 명, 오른쪽.
확인. 2번이야, 2번.
1번 쪽에서 한 명.
좀 살짝 버텨야 될 듯?
아, 내 앞에 감았다, 이거. 내 앞에. 폭 간다. 얘부터 쇼부 칠게, 그냥.
응? 얼마 좋아. 그리고
삥 하나? 나 삥 맞았어. 정리할까 볼게.
바로 내 앞에. 내 앞에 바로.
봐줄게. 나이스.
다시 우리 원래 자리로 내려가야겠다.
얘 뛴다, 얘 뛴다. 2번. 2번.
네, 삼쪽, 상현아. 상현아, 제발 여기 삼쪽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와.
1번 기절. 먹었어, 먹었어, 먹었다고, 먹었다고.
아.
밀 거지. 밀 거 빨리 밀자.
좀만 기다려봐. 응. 붙여줄게.
사이, 이거 서클 와서 근데 가야 되는데?
이번 쪽으로 들어가면서 하면 돼. 왼쪽 아래.
여기까지.
끝났어.
여기 쏜다, 여기 쏜다.
천천히 하자.
어.
박나닝 알았다고.
그 면상에. 알아. 상현아, 이거 얘 해야 된다. 얘 밑에 싸우고 있거든? 나 일단 괜찮?
가자, 이거 가자, 빨리 가자. 지금 가야 돼.
하나 기절상.
나이스, 핵 같은데? 아, 씨발.
아, 얘 제 윗능선에.
연막 있어?
무조건 2대 해야 돼.
1대1 해, 그냥. 싸움으로.
아, 뛰어야 된다. 아, 하자.
나이스.
아, 하자.
아, 씨발, 이거지 개새끼들아.
아, 1kill 안 된대. 1kill 안 된대, 1kill.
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1kill 안 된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존나 잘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만희 2kill인데 너무 모자라요?
잘했어. 아니, 근데, 그, 어차피 이렇게 해도 우리가 유리해. 왜냐면, 8kill, 잠깐, 9kill, 9kill만 하면 되잖아.
공부한 거 올렸죠?
영감님 빡종까지 단 1킬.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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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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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1번. 1번, 1번. 머리 위, 머리 위.
아.
빨리 마지막을 장식해줘.
아, 씨, 새끼야, 개. 킴성태 씨.
끝이냐 원래?
네. 저 6kill, 형 몇 kill? 형 몇 kill이에요, 몇 kill?
4kill.
망구는?
아빵.
안 끝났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칼 입금 부탁드립니다. 칼 입금. 칼 입금 부탁드립니다. 킴성태 씨, 칼 입금 해달라고 저번에 아까 전에 시작하기 전에 칼 입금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칼 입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박나닝이 진짜
봐봐, 전현도 상대편으로 가니까 갑자기 잘했지. 존나 아꼈다니까.
나 이 얘기, 우리 이 얘기 무조건 할 거라고 했는데.
아니 아침 시간대 되니까 갑자기 팍 올라오네.
존나 아꼈다 진짜. 와.
내가 근데 느낀 게 있어. 내 느낀 게 있어요.
뭔데? 뭔데 나닝아?
아, 수피랑 안 맞아. 아, 김성태랑 안 맞는 줄 알았는데 수피랑 안 맞는 거였나 봐.
진짜?
아, 오늘 수피랑.
권상윤이랑은 잘 맞더만.
그니까. 아, 그니까 내가
권상윤이랑은 잘 맞아.
이게 김성태랑 안 맞는 게 아니라 이게 수피랑 안 맞아가지고 오늘 넌 말렸달까?
오,
그러니까 상윤이는 저기 분위기 케어 때문에 이게 올라가야 된다니까. 나닝이 배려해야 된다니까.
맞아. 근데 그것도 능력치의 일부야.
<laughs> 그러면 그럼 성태 상윤 vs 나닝 수피 할 거예요, 형님?
인정.
는 드립이고
<laughs> 왜?
수피 킴성태 황별이긴 해 지금.
좋아 좋아해 난 좋아해 난 좋아 좋아해 난 좋아해 난이 좋아 난이 좋아 난 좋아해.